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영님이 구매해주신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사천팔백 원어치 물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두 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총 사만 천육백 원어치 물품이 들어갑니다. 택배비 빼고는 이만 팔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신 거고요. 우선 이렇게 명함과 쿠폰 네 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영수증 이렇게 준비해 보았고요. 첫 번째로는 요거 <laughs> 되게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그 달콤파티 베어 홀로그램 스티커고요. 이렇게 하나 구매를 해주셨고, 아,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스토어팜 링크를 통해서 구매 가능하시니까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들어오셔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물품 보여드릴게요. 음, 다음으로는 떡메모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체리베어 떡메모지 반 세트짜리 하나 구매를 해주셨고요. 요거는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분홍꽃 떡메죠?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신상입니다, 여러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요거 하나하나 떨어지는 구 구짜리 키치 사각 도무송이고요. 요것도 요렇게 총 여섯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섯 세트 구매해주셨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번 신상인데요. 이거는 키치 하트 도무송이에요. 이것도 하나하나 떨어지는 구 구짜리 도무송이고 칼선이 다 있는 아이랍니다. 얘도 칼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네 개 구매해주셨고요. 그리고 요거는 햄찌 머그잔 큐티 베이비 베어 너무 귀엽죠? 이것도 신상입니다. 신상을 한가득 <laughs> 구매를 해주셨어요. 요거는 덤으로 들어가는 안전배송 스티커고요. 마지막으로 짠! 요거는 키치믹스예요. 키치믹스 이렇게 한 세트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푸짐푸짐하게 어, 구매를 해주셨고요. 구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고 어, 즐거운 하루 되세요. 그럼 모두 안녕!